안녕하세요. 신나는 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원종동의 원종역 도보 삼 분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한 단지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 건물은 총 두 개 동이고요. 열다섯 개 층, 총 백삼십이 세대, 주차가 지상 일 층, 지하 일, 이 층까지 백이십 퍼센트 넉넉하게 가능하고요. 보니까 차량 돈만 오만 원만 추가하면 두 대까지도 추가가 가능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분양 평수가 서른다섯 평형의 현장이고요. 지금 분양가가 너무 많이 내렸거든요. 금액대 어느 정도라고 오픈을 할 수가 없어요. 유선상으로 문의 주셔야 할 초특가기 때문에 빨리 문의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는 원종역이 삼 분 거리에다가요. 오정초등학교, 원종종합시장, 은대미공원 요런 인프라들이 모두 다 도보 오 분 거리에 다 있기 때문에요. 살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일단 내부 한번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. 자, 여기는 전실이고요. 일단 여기가 서른다섯 평이잖아요. 전실부터 티가 나죠.
음, 크다.
굉장히 널찍하게 있고요. 지금 총 여덟 개 장 허리 선반까지 있는 신발장이고요. 중문도 지금 삼연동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갔을 때 거실이 바로 보이지 않는 구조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거실인데요. 거실 사이즈 미쳤죠?
와, 진짜 크네요.
여기 오 미터 넘어가고요. 지금 이쪽도 지금 여기 한 삼 미터 조금 넘어가고 이쪽도 지금 한 사 미터 오십 정도 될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지금 보시는 층이 저층이거든요.
네.
근데 위에 여기가 사 층인가 오 층인가 그러잖아요.
네.
요 위에 올라가면 뻥view예요. 어, 완전 뻥 뚫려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.
완전 뻥뻥 뚫려 있습니다.
지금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. 천정이 샹들리에 무엇이죠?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?
그러네요.
또 약간 심플한 취향이신 분은 요거 살짝 떼고 실링팬으로 바꿔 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그래요. 맞아요.
그리고 라인 조명도 뭔가 되게 유니크하게 거-, 주방까지 이어서 되어 있거든요.
네.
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고요. 이쪽은 wainscoting art wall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. 맞은편에 대면형 주방인데요. 약간 평수가 커서 그런지 공간이 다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.
어, 엄청 크네요.
그쵸? 아일랜드가 딱 약간 나무로 다리 들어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을 따로 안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여기 선반도 알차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또 충전기도 있습니다. 무선 충전기.
오, 그러네요.
그리고 삼 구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고 여기가 지금 수납 맛집이거든요. 이렇게 수납이 굉장히 넉넉하게 위아래로 들어가 있고요. 여기도 지금 두 개 장 다 수납장이고요. 여기까지 하드웨어 싱크 수납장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
오, 그러네요.
굉장하죠? 그리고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. 여기는 식기세척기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쵸?
어, 넣어 주, 주시겠죠?
아마도 넣어주실 것 같습니다만 구멍이 있다 보니 이렇게 되어 있고요.
네.
그리고 여기도 샹들리에가 좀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.
그러네.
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원하시는 개수로 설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여기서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습니다. 살짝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죠. <laughs> 네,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저는 좀 불호거든요, 솔직히.
이거는 호불호가 갈리겠는데요?
그래서 요거는 그냥 시트지나 아니면은 필름 같은 걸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 시공하면 되겠네.
네, 이런 문짝도 만약에 이런 색깔이 마음에 안 드신다, 비비드한 컬러가 조금 화이트 톤으로 필름 작업하면은 한 짝에 뭐 한 육, 칠만 원?
음, 음.
이렇게 하더라고요.
어, 집값이 일단 싸니까.
그리고 문 한 짝 교체하는 것도 십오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안방에 지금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안방도 똑같이 거실이랑 창 방향 똑같습니다.
네.
바닥이 안방은 조금 타일이 아니고요, 마루로 되어 있는데 좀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. 브라운 톤.
어, 그러네.
그쵸? 일반적인 강마루랑은 좀 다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안방의 욕실이고요. 안방 욕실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거든요.
오, 진짜 크네요.
그쵸? 메인 욕실이 좀 기대가 되지 않으세요?
오, 그러네.
네, 안방 욕실이 이렇게 크면 보통 메인 욕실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.
두 번째 방인가요, 이제?
네, 두 번째 방인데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
오, 베란다 있는데.
베란다가 있는 방이기 때문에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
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뭐 자녀방이나 이렇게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.
자, 베란다입니다.
와, 베란다 사이즈 대박. 너무 커요.
진짜 크네요.
거의 통베란다 수준이에요.
깊네. 그러네.
위쪽에는 수납 공간 할 수 있게 보일러실 이런 게 없어가지고 뭔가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어, 보일러실이 따로 있나 보네.
그쵸? 그런 것 같아요.
거실 지나서.
네, 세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 역시나 세 번째 방에 또 베란다가 있네요.
아,
여기가 이제 구조가 약간 장이나 이런 거 놓기에는 요 방이 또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네.
이쪽에 붙박이 넣을 수 있고 이게 가장 작은 방입니다.
오,
어, 방이 완전 작아서 못 쓰는 방이 아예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보일러랑 실외기가 들어가 있거든요.
그렇죠.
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외기는 이거 보니까 입주민 분들 밖에다가 이제 거신 분도 있더라고요. 앵글 해가지고 요거 추가 비용만 내시면은 그렇게 쓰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기는 해요.
어, 그러네. 아, 좋네요.
그쵸? 네, 두 개 다 베란다가 커가지고.
어쨌든 아파트인데 빌라 가격이라는 거잖아요.
맞아요. 빌라 가격에서도 작은 빌라 가격인데 이렇게 큰 아파트가 가능합니다.
네.
여기 메인 욕실이거든요. 여기가 팔 한 요 정도가 더 다른 일반 욕실보다 훨씬 넓게 나와 있고 샤워부스 안에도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.
진짜네. 그러네요.
그렇다고 여기가 좁지도 않아서 굉장히 큰 화장실입니다.
그니까. 와, 너무 좋네요, 이 집.
집이 너무 좋은데요. 솔직히 인테리어 조금만 한 일, 이백 선에서만 손보면은 나무랄 데가 없는 지하주차장이 있는 단지형에다가 금액이 말도 안 되는 빌라 가격인 아파트 현장입니다. 솔직히 이거 이번 주말에 나갈 것 같으니까요.
그렇죠.
빠르게 전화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신나는 하우스였습니다.